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아홉 시 오십오 분입니다. 오늘 먼저 추천 종목이 없어요. 지금 현재는 없고요. 아, 이 원풍물산을 아침에 시초가로 했는데 이미 수익을 여기서 내고 나왔고요. 지금 삼천삼백육십 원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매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불끈봉 핫이슈 갖고는 현재가가 삼천오백십 원이기 때문에 삼천오백십오 원 아직 많이 기다리셔야 됩니다. 삼천삼백육십 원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원풍물산, 어, 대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그 종목이, 어, 뚜렷하게 할 만한, 우리가 대응할 만한 이런 종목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대체할 만한 것도 없고요. 이 아비간, 일본의 아비간 관련해 가지고 원풍물산이 지금 투약 검토 일본에서 하는 이유가 이 아비간이, 어, 항생제로서, 어, 또 한국유니온하고 디알젬하고 원풍물산이 시장에서 아비간 관련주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세 종목입니다. 원풍물산은, 어, 이 레마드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그 아비간과 관련한, 어, 이런 주식시장에서의 어, 아비간 관련주로 지금 분류되어 있는데요. 조금 조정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계속해가지고 지금 수급 그린선이 위쪽에 있습니다. 이 아래까지 내려오면서 지금 이 검정 라인이 삼천삼백육십 원인데 삼천삼백육십 원까지 어, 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대응했던, 어, 밴드에 잠깐 보면서 어떤 종목을 대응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은 CJ씨푸드, 어, 식료품 사재기 현상 때문에 종가매매 일 유형과 이 유형 갖고, 어, 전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우리 분봉 매수 라인에 CJ씨푸드 보시면요. 이렇게 어제 종가 종목으로 매수하셔가지고 오늘 요 위까지 슈팅 나오는 이런 부분을 수익으로 잡았습니다. 시초가 아비간 관련 원풍물산, 아, 수익 축하드리고요. 홀딩했던 또 이차전지 관련 에코프로비엠, 아, 오늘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이런 슈팅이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서, 어, 수익을 내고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어떤 종목에서 어떻게 카톡으로, 어, 대응했는지 잠깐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풍물산 시초가로 여덟 시 오십 분에 추천드렸는데요. 이 점 일칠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또 원풍물산 이 점 일사 퍼센트, 아침에 그 흐름, 어제 종가매매 종목 CJ씨푸드 삼 점 팔 퍼센트, 또 에코프로비엠 홀딩 해가지고 이 점 일 퍼센트, 원풍물산 일 점 팔 퍼센트, 또 원풍물산 일 점 칠이 퍼센트, 원풍물산 일 점 칠이 퍼센트, 원풍물산 이 점 육이 퍼센트, 원풍물산 삼 점 사사 퍼센트까지 모두 이렇게 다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원풍물산 마지막으로 좀 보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떨어질 때까지 이 수급 그린선이 한참 절반밖에 지금 안 내려왔습니다. 어, 좀 대기했다가, 어, 대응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불끈봉에 대한 정보를 보고자 하신 분은 불끈봉 밴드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녁에 불끈봉 단타 매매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